음.
와, 맛있, 맛있어 보인다. 나도 밥 먹어야겠다.
음.
게장을 우리 아들내미가 좋아하는 꽃게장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아, 이거를 무거운 것만 달라고 했는데 모르겠어요. 어떻게 줬는지. 일단 저는 꽃게 무지 간단하게 해요. 그, 막 복잡하게 안 하고 이런 데를 이제 일단 이렇게 이게 전용 꽃게 씻는 전용 저긴데, 저는 뚜껑을 지금 오늘, 오늘은 안 쓸까 생각 중이에요. 왜 그러냐면 뚜껑 속에 있는 거 그거를 지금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는데, 어, 그냥 오늘은 그걸 안 쓰려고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씻고, 지금 보니까 다 무거운데 요게 좀 가벼운 것 같아. 끝에 넣어준 게. 그래서 어, 싱싱하다. 조슈아는 좀 큰 거 못 먹으니까 엄마가 다 잘게 잘라줘야지. 더 잘 자라게 잘라줘? 쪽쪽 빨면 나오게?
음.
이렇게. 응, 더 잘 자라게. 쭉 빨면 나오게. 이런 거.
뭐 만들 거야?
꽃게장 빨간 거.
어, 나이스.
응. 쪽 빨면 나오게. 왜냐 엄마가 너 깨주려면 내 맨날 힘들어. 그래서 아예 네가 빼먹기 편하게 엄마가 다 잘라줄게.
응.
요런 데 다 이렇게 잘라내고 먹기 편하게 쭉 나오게. 요런 데는 쪽쪽 빨면 그냥 나와. 이렇게 해놓으면. 물, 물이 더 좋더라고.
예, 그래서 이제 지금 잘잘하게 저희 애기가 먹기 편하게 이렇게 쪽쪽 빨면 그냥 나오게끔 다 잘랐어요. 저는 편하게. 그래서 한 마리는 된장찌개에 넣으려고 빼놨어요. 약간 우리 그냥 그런 거는 하나 빼가지고 그냥 냉-, 된장찌개 끓일 때 넣으려고 빼놨고, 이제 이거에다가 야채를 넣을게요. 야채 이제 먼저 파, 파를, 파를 좀, 가만 있어봐. 이거를 좀 잘자라게 하면 밥 비벼 먹을 때 좀 하니까 좀 크게 해야 되겠다. 국물에다 밥을 비벼갖고 잘 먹거든요. 그래서 이걸 좀 크게. 그리고 고추도 이게 게장을 이렇게 뭐 빨아서 먹는 것도 맛있지만 그 국물, 게장 국물에다가 밥을 비벼 먹는 걸 되게 잘 먹어요. 그래서 야채 같은 거를 좀 많이 넣고, 그다음에 저는 양파를 특별히 좀 넣어요. 양파 얇게 썰어갖고 양파가 들어가면 단맛이 자연스럽게 나는데 저는 물엿은 별로 안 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이렇게 그런 거 넣은 거보다 양파로 단맛 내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. 나중에 국물이 뱄을 때는. 그리고 마늘을 다 넣을게요. 마늘. 마늘이 많이 들어가야 비린내도 안 나고, 그리고 국물 맛이 맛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거기서 나오는 소스 맛이. 제일 중요한 간장, 간장, 간장. 조금 더. 설탕. 그 다음에 맨 처음에 원래 까먹었는데 소금을 좀 넣어야 돼요. 그냥 소금. 맛소금 말고 그냥 소금. 왜 그러냐면 소금이 들어가야 소독이 되면서 그 상하지 않으면서 그 맛이, 기본 맛이 딱 배이거든요. 그리고 설탕, 소금, 간장, 그 다음에 이제 고춧가루. 고춧가루 사야 되겠네. 고춧가루 이게 전부인데. 아이고야. 내가 빠놓은 거 있긴 있는데 그건 색깔이, 우리가 길러가지고 빠놓은 건 색깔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. 아, 고춧가루 사야겠다. 오케이. Anyway, 다 써. 묻혀보고 부족하면 내 고춧가루라도 넣어야지. 그 다음에 여기에 나 올리고당, 올리고당을 조금 넣어볼게요. 왜냐면 원래, 원래는 뭐 저 물엿이나 올리고당 같은 거 하나도 안 넣는데 좀 반짝거리라고 일단 요 정도. 예, 오케이. 그럼 무치면 돼. 아, 꽃 저기. 아, 우리 이것도 떨어졌다. 깨소금도 없어. <laughs> 깨소금, 깨소금도 없고 고춧가루도 없고.
어, 묻지 마. 아, 깨마.
<laughs> 예.
음,
깨소금을 찾았어요. 다 떨어진 줄 알았는데 저기 스토리지에 찾아보니까 예, 리필할 게 있었어. 아우. 그래가지고 깨소금을 아, 또 참말로. 아, 성질 참. <laughs> 자, 됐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저만 <laughs> 캡사이신. 왜냐면 뭐지, 그냥 고춧가루가 너무 안 매우면 비린내 날까봐. 너무 비린내 나면 좀 그래서 약간 매워, 약간 매운맛이 돌아야지. 그래서 원래는 저 고, 고춧가루를 제가 한국에서 사온 걸 쓰는데 한국 거를 다 써, 써버렸거든요. 먹고 없어요. 지금 한국을 못 가고 있어가지고 한국 고춧가루를 못 구해. 그래서 한국 청양고춧가루를 좀 못 구해갖고 이거 캡사이신 약간만 섞을게요. 캡사이신을 약간 넣으니까 비린 맛이 조금 덜하더라고. 원래 청양고추, 그 뭐지, 한국의 청양, 청양고추인가? 응, 그걸 쓰는데 그걸 항상 사오는데 다 떨어졌어. 작년에 김장 담고 오면서 저번에. 역시 캡사이신을 조금 더 넣었더니 더 나은 것 같아. 맛이 확실히 맛있어. 매콤하니 내일 익으면 이제 오늘은 못 먹고 하루 재워야지. 안 그러면 비리거든요. 그래서 어, 내일 이제 간이 어느 정도 배고 이렇게 딱 되면 내일 이제 이거에다 밥을 먹으면 밥이 이제 몇 그릇이 들어가지. 다 잘랐는데 요거 하나 안 잘랐네. <laughs> 요거 하나 안 잘랐네. 그럼 내가 들고 먹어야겠다. 에휴. 송현이 때문에 다 쬐끄맣게 잘랐거든. 아들내미가 맨날 빼달라 그러지. 아우 귀찮아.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이번에는 아예 다 짤, 짧게 쬐끄맣게 그냥 통째 들고 쪽쪽쪽쪽 빨아먹게. 그래서 다 잘랐어. 응. 응. 양념 아까워. 양념도 잘 됐어요. 소금, 설탕, 뭐지, 올리고당 조금, 그다음에 고춧가루, 캡사이신, 간장.
너무 맛있어, 지금. 먹어보니까 익으면 맛있겠어. 비린내도 안 나고 되게 맛있을 것 같아. 오케이. 마늘하고 양파 같은 거를 확실히 많이 넣으면 이 게장은 그게 확실히 맛있는 것 같아. 됐어. 이제, 이제 내일, 내일 먹어야지. See you
How long? See again.
tomorrow.
Tomorrow.
Tomorrow. See you tomorrow.
Okay.
<laughs> 와, 잘 약간하고 한번 뒤집어 볼게요. 음, 맛있는 냄새 솔솔 난다. 와, 양념이 진짜 양념 잘 뱄다. 속에 기똥차게 뱄다. 오, 오케이.
음.
음, 맛있겠다. 오케이. 먹기 좋게 다 잘잘하게 잘라놨어. 네가 먹기 편하게.
어, thank you.
어, 그러니까 쪽쪽 빨면 다 나올 거야. 이거 봐, 다 편하게 엄마 다 잘라놨잖아.
음.
응. 오케이, 잘 먹어. 내가 밥 퍼줄게. 야, 맛도 많다, 야. 역시 집에서 하니까 양이 진짜 많긴 하다. 이런 거 쪽쪽 빨면 나와. 응. 진짜 먹기 편하게 다 짜, 작게 해놨어. 이거 이렇게. <laughs> 다 잘라놨어. 그냥 쪽 빨면 돼.
음.
오케이. 엄마 밥 퍼올게.
음.
와, 국물도 맛있겠다. 국물 좀 이따 내가 퍼줄게. 국물도 밥을 막 비벼 먹으면 맛있어. 음, 맛있겠다.
음.
쪽 나온다. <laughs> 구멍 뚫린 거 봐봐. 이거 봐. 구멍. 와, 진짜 얘 잘 빼먹는다. 쏙 뚫려. 진짜. 그리고 요런 것도 먹어봐. 요런 거. 그리고 엄마 먹기 편하게 다 이렇게 해놨어.
음.
네가 먹기 편하게. 어때?
음. 너무 맛있어.
맛있어?
내가 잠깐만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. 이거, 이거 보세요. 너무 어제 하루, 하루 딱 재웠는데 이렇게 너무 잘 익어가지고 속에 살이 꽉 찼어요. 진짜 살, 살 나오는 거. 와우. 드셔. 응.
음.
음, 네가 쪽쪽 빨아먹어. 이렇게 됐어, 놔줄게. 조그맣게 써니까 되게 먹기가 되게 편하고 좋아. 이렇게 조그만 것도 송이는 한번 빨아봐. 그럼 쭉 나올 거야. 이렇게 조그만 것도. 엄마가 다 앞뒤로 다 잘랐어.
음.
응, 딴 건 나중에 먹고. 응. 요런 거, 요런 거나 요런 거.
어떤 거?
응, 요런 것도 한번 빨아봐. 쭉 나, 나오나. 내가 편하게 다 잘라놨거든. 쭉 하고 나와. 그쪽 안 되면 반대쪽 한번 빨아봐. 어, 쭉 나온다. 그치?
음.
쫙 나오지? <laughs> 그렇게 다 잘라서 하면 식구들이 먹기가 편해. 진짜. 응, 그것도 나올 거야. 쭉 하면. 쭉 나오지?
음.
밥 많이 먹어?
음.
어떠냐, 양념?
어, 너무 맛있어.
어, 맛있지? <laughs> 밖에서 사면 너무 달아.
음.
물엿을 많이 넣어갖고. 근데 이렇게 하면 매콤하고 맛있잖아.
그치. 음.
응. 많이 드세요, 아드님. 아직 많이 있어. 지금 이게 게 세 마리 한 거다, 세 마리. 와, 맛있, 맛있어 보인다. 나도 밥 먹어야겠다.
음.
음. 선생님 밥 먹어보니까 난 다이어트 못해. <laughs> 너무 맛있게 먹어. 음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빠빠이. 안녕.